앵커 미국 프로야구 엘에이 다저스의 류현진 선수가 마침내 메이저리그 무대로 돌아옵니다. 내일 십육 일 선발 등판할 예정인데요. 무려 백오 일 만입니다. 허재원 기자가 보도합니다. 기자 류현진의 복귀전 상대는 내셔널리그 서부지구의 오랜 라이벌 샌프란시스코입니다. 서부지구에서 치열한 선두다 툼을 이어가고 있는 엘에이 다저스로서는 결코 놓칠 수 없는 중요한 경기입니다. 매 경기 사활을 걸고 있는 시점에 로버츠 감독은 백 일이 넘는 부상 공백이 있었던 류현진을 선발로 낙점했습니다. 그만큼 류현진에 대한 전폭적인 믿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. 부상 재활이 예정보다 길어지면서 무려 백오 일 만에 복귀전을 갖게 됐지만 류현진은 최근 두 번이 마이너리그 등판에서 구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펼쳐 실전 감각을 완벽하게 회복했습니다. 올 시즌 초반에 보여준 안정된 구위를 선보인다면 당분간 다저스 선발 로테이션의 한자리를 꿰찰 수 있습니다. 류현진은 부상 전까지 육 경기에 나와 삼 승 무패, 평균 자책점 이 점 일이를 기록했습니다. 메이저리그 데뷔 후 가장 좋은 성적이었기에 갑작스러운 부상은 더욱 아쉬웠습니다. 유월 중순에는 불펜 피칭을 시작하며 전반기 복귀를 노렸지만 부상 부위의 통증이 재발하며 재활은 한없이 길어졌습니다. 가장 중요한 시점에 기다리던 복귀전을 치르게 된 류현진, 성공적인 메이저리그 복귀와 함께 위기에 빠진 팀을 구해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와이티엔 허재원, 에이치오에이에이치 골뱅이 와이티엔 점 씨오 점 케이알입니다.